아니, 비는, 아- 비는 안 왔지? 비는 안 왔지만, 어, 야, 얼마나 습하면 무지개가 이렇게.
아빠, 아빠, 아빠.
어.
유튜브 찍는 거요?
아니야, 영상 편지 찍는 거야.
그럼 내 얼굴 나와도 돼?
안 되지.
<laughs> 유튜브네.
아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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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리만 보기 아깝지 않냐? 어? 그래, 안 그래?
안 그래.
야, 씨. 이거, 어디냐, 근데? 더 가야 되냐?
쭉.
음.
아이고.
아이고. 야, 비가 안 오는데 무지개가 뜨는.
저번엔 무지개 연속으로 다섯, 여섯 개 봤잖아.
그때는 무지개가 비 왔으니까, 비가 흩날렸으니까 엄청.
그래서 핸드폰 봐야지.
야, 이거 기계로 그냥 마당, 소일거리로 하시는 것 같은데도 마당으로 그냥. 야, 하늘 맑다. 하루 종일 못 나오다가 저기 아예 산에 걸렸구만, 산에 걸.
배고파.
야, 너 밥을 언제 먹었는데 배고파? 손 저녁 안 먹어도 될 정도야, 인마, 사실. 야, 물고기 있어?
아빠.
어, 대충 보고서 없대. 없을 것 같다, 야, 근데.
저, 거머리는 있을 거야.
어, 거멜은 있을 것 같아.
아, 여기 저번에 새우가 있었어.
새우, 어, 새우, 아, 여기 조그만 건 있어.
어, 물고기다.
오, 오, 야, 엄청 빨라, 엄청 빨라.
엥? 물고기가 있었네?
물, 아, 조그만 건 있지.
있었어. 있었어.
물잠자리도 있다.
건강해.
저 앉아서 날개짓 하고 있잖아?
어, 잠자리. 어, 잉여마.
하.
어, 벌써부터 땀이. 무지개, 어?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여기 바로 여긴데 뭐. 가자, 가자.
이쪽으로요?
어, 까마귀가 엄청 많아. 저쪽에서 이쪽으로. 어디 갔어, 얘? 어, 한참 올라가고. 까마귀들. 야, 왜 거기 있어? 일로 와.
아무도 없나? 어. 아무도 없군. 왜? 왜? 왜?
저기에 있었잖아요.
어. 네.
근데 계속 저기에서 있었잖아요.
어. 어. 어.
왜냐면 이거 봐.
뭐, 이- 뭐, 물속에 있어? 야, 좀 있으면 해줘. 빨리 하고 가야 돼.
그게 아니라
왜? 어, 뭐야, 이거. 어, 뭐야, 이게.
여기로 왔죠, 내가.
응.
그래서 여기서부터 점프하면 되게.
아, 여길 점프했다고? <laughs> 너 발목 다치면 어떡하려고.
그래서 계속 여기서 점프하고.
야, 이 고동이냐?
네, 다.
너 고동이 뭔지 알아?
네.
깔렸구나. 아주 깔렸어.
저쪽은 더 걸렸어요.
응, 어, 어, 어. 방금 너 아빠 밀러 그랬어?
응?
빠질 뻔했는데?
오, 아!
야, 엄청 많군.
어, 잠자리. 저거랑은 다를 수 있어요.
야, 그걸 왜 잡어? 야, 좀 있으면 해줘. 빨리 할.
아, 아빠, 저번에 엄마랑 왔을 땐 이런 게 없었는데?
얘들이 만나, 만들었나 보지, 뭐.
아, 저쪽에서 점프하고 이쪽으로 온 거야?
아니지. <laughs> 여기서 놀다가, 여기서 놀고, 물장구 치고, 애들이 놀다가 이제 갈라고.
나도 해볼까?
아이, 가자, 이제. 너 안 해?
안 했어요.
오케이.
아빠 매미 있어.
오늘 못하고 그냥 가겠구만. 오케이.
들어봐요.
싫어요.
엄청 살살 와요. 그냥 빨리 가.
아빠는, 아빠는 너무 그 소리가 싫은데? 그러네.
어, 저기도 또 있다.
엄청 많네. 이 우리 보면 도망갈걸? 어, 근데 나갈래. 야, 쉬다면서 갔어. 야, 가자.
깜짝이야.
자기 방해한다고 지금 짜증내고 했잖아, 우리한테.
그죠?
쟤네들은 왜 우리한테 짜증을 낼 수 있지, 그치? <laughs> 우리가 도망가게 했으니까.
응, 아빠 여기서 하세요.
오케이.
여기, 물론 여기.
오케이. 이어.
나 여기, 아빠는 거기.
어, 오케이.